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라디오입니다.
저희는 라디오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제 고등학생 때 생기부를 가지고 낱낱이 파헤쳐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요. 다들 생기부에 하나씩 아, 이것만큼은 자랑해볼 만하다 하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부분을 저희가 오늘 라온이 분들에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라디오의 김은수입니다. 제가 오늘 부득이하게 영상을 따로 촬영하게 되었는데요. 저는 오늘 생기부에서 제가 특히 중요하게 생각했던 봉사활동과 종합평가에 대해서 라온이들에게 꿀팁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저는 고등학교 때 교육봉사 동아리에 들어간 경험이 있어요. 이 교육봉사 동아리에 들어가게 되면 매주 토요일마다 초등학교에 가서 4학년 친구들을 대상으로 교육봉사를 진행하고 이제 봉사 시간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때 영어 수업과 국어 수업 두 가지를 진행을 했는데요. 여기서 제가 몇 가지를 발췌하자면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광고 만들기 활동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뛰어난 열정을 보여줌, 아이들의 창의성을 요구하는 광고 만들기 활동을 진행하기 위해 학습지를 만듦, 아이들과 상호작용하기 위해서 멘토의 역할의 중요성을 느껴 먼저 도움을 주고 적응에 미숙한 아이들에게 친근하게 다가감 등의 제가 진행했던 교육봉사의 내용을 적어봤습니다. 네, 이제 종합평가에 대해서 말을 해보자면 저는 성적이 계단식으로 올랐던 케이스였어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선생님께서 명시를 해주셨는데요. 이제 교내 방과 후 수업에도 빠지지 않고 참여하면서 1년 동안 전반적인 교과 성적에 두루 높은 성취를 보였음이나 혹은 이제 실력을 많이 향상시키기 위해서 공부 방법을 계속 검증하고 이제 열의가 강해 학교에서의 교육 활동에 빠짐없이 참여함, 이런 식으로 적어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영어 뉴비전 아카데미라는 학습 심화 동아리에 속한 경험이 있는데요. 이때 영어로 하는 토론과 프리토킹을 연습하는 등 영어 학습에도 많은 노력을 기울였다고 적어주셨습니다. 이거는 제가 따로 선생님께 가서 강조하고 싶었던 내용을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데요. 라온이 분들도 꼭 적고 싶은 내용을 담임 선생님께 말해보는 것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모든 부분에서 라온이 분들이 마다하지 않고 열심히 참여를 해주면 티가 날 수밖에 없는 게 종합평가라고 생각해요. 네, 그리고 또 이제 담임 선생님께 꼭 가서 넣고 싶은 내용을 말씀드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저는 여기까지 영상을 마치도록 할 텐데요. 다음 편에는 이제 저희 라디오 분들이 준비하신 영상이 있으니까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네, 저는 저의 생기부 내용 중에서 봉사와 동아리 활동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 생기부가 지금은 3학년 내용이 없어서 1, 2학년 때 했던 활동들을 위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1학년 때는 저의 꿈을 확실하게 찾지 못했어서 여러 다양한 활동을 하면서 저의 꿈을 찾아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 생기부는 자신이 가고 싶은 과와 관련된 활동들로 많이 채우지만 제가 1학년 때 했던 봉사활동이랑 동아리 활동을 보면 봉사활동은 도서 도우미와 교실 쓰레기 분리수거 도우미 등을 했었고 학기 말에 가서는 공동육아 나눔터에서도 봉사활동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동아리 활동은 도서부를 해서 학교 도서관에서 필요했던 활동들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렇게 1학년 때는 제가 가고 싶었던 유아교육과와 관련된 활동들은 많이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하지만 2학년으로 가면서 제 꿈을 확실하게 찾았고 그때부터 유아교육과와 관련된 활동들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2학년 때 했던 봉사와 동아리 활동을 보면 봉사활동은
아동 학습을 돕는 멘토링 봉사활동과 공동육아 나눔터에서 보육봉사활동을 하면서
유아교육 분야에 끝없는 관심을 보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동아리 활동은 IM쌤이라는 교사 동아리 활동을 했었는데요. 이 동아리에서는 교사가 되고 싶은 친구들이 모여서 각자 모의 수업도 해보고 그거에 따른 피드백도 하는 활동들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멘토멘티 동아리와 아이조아라는 자율 동아리도 했었는데요. 아이조아 동아리에서는 유아교육과에 가고 싶은 친구들이 모여서 유아교육의 역할에 대해 생각을 해보고 개별 아동들의 다양한 특성에 대해서도 알아보는 활동들을 했었습니다.
이렇게 저는 2학년 때부터는 저의 진로인 유치원 교사와 관련된 활동들을 적극적으로 했었습니다. 우리 라온이들도 가고 싶은 과나 진로를 확실히 정했다면 저처럼 그쪽 분야에 관련된 여러 활동들로 생기부를 채워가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진로 활동에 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하는데요. 저의 생기부 진로 사항을 보면 1, 2학년 때는 은행원, 3학년 때는 금융 관련 컨텐츠 기획자라는 좀 다소 변화했다면 변화할 수 있고 구체적이게 됐다면 그럴 수 있는데 저는 진로 희망사항은 1학년 때부터 3학년 때까지 일관성이 있어야 한다, 구체적이어야 한다 이런 많은 말들을 하시지만 솔직히 호기심 많고 궁금증이 많은 고등학교 3년 내내 진로가 정말 다 같을 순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런 거에 연연하지 마시고 자신의 진로가 바뀌게 된 이유나 스토리를 자소서에 잘 녹여낸다면 그건 충분히 마이너스 요인이 되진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일단 제 진로 희망사항이 은행원, 금융 관련 콘텐츠 기획자인 거에도 알 수 있듯이 저는 고등학생 때 경제, 경영, 금융에 굉장히 관심이 많았어요. 그래서 진로 활동도 모두 이 분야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전공 탐색 검사에서 은행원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수집하는 모습을 보임. 직업인 초청 멘토링에서 펀드 매니저 직업에 관심을 보이며 구체적으로 질문하는 모습을 보임. 꿈끼 발표 행사에서 금융 분야로의 희망 진로와 관련하여 발표함.
과 같이 저는 그 분야에 관심이 진심으로 있었다는 걸 생기부에 충분히 녹여냈고, 저 여기서 한 가지 꿀팁을 드리자면 많은 고등학생들이 내 진로와 관련된 대회나 학술제 이런 게 우리 학교에선 열리지 않아 라고 낙담하실 수 있는데, 저는 이 관련 없는 행사에서도 저는 또 제 진로를 잘 녹여낸 케이스인데, 예를 들어서 과학 글짓기 대회나 동아시아사 에세이 쓰기 이런 제 금융 분야와 관련 없는 대회에서도 저는 그 주제를 제가 좋아하는 경제, 금융, 경영과 관련해서 에세이를 풀어나갔어요. 다행히 좋게 수상을 한다면 좋지만 수상하지 않아도 그게 충분히 내 자소서에 녹여낸다면 그 분야에 충분히 관심이 있다는 걸 어필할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세특이랑 수상 관련해서 생기부를 준비를 했는데요. 제가 원래 처음부터 일본학 전공을 하려고 1학년 때부터 마음을 먹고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다른 것들은 자유롭게 하되 세특이랑 수상 쪽만 신경 써서 하자라는 마음가짐으로 1학년 때부터 외국어 말하기 대회랑 세부 특기사항 중에 이제 과제 제출할 때 리포트 같은 거를 일본 관련해서 쓴다거나 그런 쪽으로 준비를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세특 같은 경우에는
수학 리포트 작성 같은 경우에는 일본 지진을 관련을 해서 통계 자료를 찾아보고 통계 자료를 쭉 나열을 해서 엑셀 파일을 제가 직접 만들어서 리포트를 작성해서 제출했더니 세부 특기사항에 그대로 적어주셨어요.
그런 식으로 본인의 진로나 학과에 맞는 것들을 준비를 잘 하셔서 세부 특기사항에 관련된 항목을 기재를 잘 하시면 학과에 진학하는 데 도움이 잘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수상 경력 같은 경우에는요. 저는 이제 외국어 쪽으로 진로를 희망하다 보니까 외국어 말하기 대회를 나갔었는데 다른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문과, 이과가 나누어져 있잖아요.
문과 희망하는 학생들은 문과 쪽 대회를 전부 다 나갔었고 이과 희망하는 친구들은 이과 쪽 대회들 전부 다 나갔었어요.
제 친구 중에는 이제 전교 1등 하는 친구는 전부 다 문이과 안 가리고 전부 다 나가서 대회를 수상을 많이 했었는데 그런 친구들을 보니까 대회 수상 경력이 확실히 어느 것이든 있는 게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최근에는 대회가 한 3가지 수상까지밖에 적지 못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수상 경력이 어찌됐든 많은 편이 그중에서 골라서 적을 수 있다 보니까 저는 다 가리지 않고 나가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저는 저의 이제 독서 활동 기록들을 말씀드릴 건데요. 우선 저는 3년 내내 진로는 다 국제무역사로 통일했고요. 1학년 때부터 국제무역에 굉장히 관심이 많았고 아니면은 다른 나라 언어, 사람들을 만나는 일 이런 거에 관심이 많다 보니 그 두 개가 만날 수 있는 부분이 국제무역이라 국제무역사를 선택했습니다. 1학년 때는 제가 워낙 정보도 부족하고 호기심이 많았던지라 제가 읽고 싶었던 책을 위주로 읽었어요. 그 중에서는 시도 있었고 아니면 에세이 아니면 다른 일반 책들 이런 것들도 추리소설 이런 것도 많았었는데요. 그런 와중에 2학기 때부터는 조금은 그래도 제 진로와 관련된 책을 읽어보자 라고 해서
희망을 키우는 착한 소비라는 책도 읽었고요. 17살 경제학, 그리고 말랑하고 쫀득한 경제 이야기, 아니면 왜 세계의 절반은 굶주리는가 등.
세계와 관련되거나 아니면 경제 이렇게 관련된 책들을 읽었습니다.
그리고 통역 번역사에 도전하라. 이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언어에 관심이 많았기도 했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게 무역과도 관련이 있을 것 같아서 읽었고요. 그리고 소비자와 생산자와 기업 모두에게 좋은 공정무역의 힘, 이렇게 무역이란 단어가 직접적으로 들어간 무역 관련 책도 읽었습니다.
3학년 때 들어서는 정말 확실히 진로 쪽으로 가야 되겠다라고 마음을 먹어서 그때는 이제 1, 2학년 때를 토대로 한 정보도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경제와 무역 이 두 가지로 범위를 좁혀서 저는 독서를 했습니다. 제가 봤을 때 독서는 굳이 자기의 진로에 국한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독서라든지 무슨 소설이라든지 다 읽고 싶은 만큼 읽되 그래도 그 와중에도 자기의 진로는 챙기면서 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기가 읽고 싶은 책 반, 그리고 진로 관련 책 반을 한다면 딱 좋은 성비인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이렇게 라디오의 이제 생활 기록부를 보면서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그 많고 많은 생기부 중에서도 라온이들의 입시에 정말 중요할 것 같다는 부분만 저희가 쏙쏙 골라서 알려드린 만큼 충분히 자소서나 또 생기부에 쓰는데 큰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안녕!
안녕.
<laughs>